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어우, 왜 이렇게 다 똑같아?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바뀌었어요. 지난 시간에 있었던, 즉 모양은 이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비슷하기는 한데 이 돌이 여기에 있었어요. 이 돌이 여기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 돌이 흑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활이 차이가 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일선에 갖다 붙이는 맥. 틀렸습니다. 패밖에 안 돼요. 지금처럼 이곳에 흑돌이 있을 때는 흑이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형태를 한번 살펴봐야 할 텐데 어떻게 더 볼까요? 우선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 백이 일단 구자를 갑니다. 궁도를 넓혀서 정답일 것 같은데 여기서 답이 없습니다. 흑이 이곳을 잇는 것은 백이 옆으로 붙이게 됩니다. 좀 헷갈리지만 잡혔어요. 흑은 손을 댈 수가 없고 이렇게 조여 들어가서 오궁도화가 됩니다. 물론 백은 더 이상 안 두지만 이렇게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럼 흑은 이쪽을 한번 더 볼까요? 이때는 백이 이렇게 세 개를 만듭니다. 흑은 여기를 둬서 살아야 하는데 끊으면 잡히게 되겠고요. 이쪽의 약점을 보강하는 것은 백이 여기를 둬서 그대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흑은 어디가 정답일까요? 흑은 여기서는 이곳을 잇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둔탁한데 좋은 수법입니다. 자, 백은 이렇게 붙이는 것은요, 단수를 칩니다. 이어야 하는데 때려내고요. 치중 거는 것과 집을 내는 것이 맛보기가 돼서 살 수가 있습니다. 흑이 살았고요. 이쪽을 젖히는 것이 가장 좋은 수인데 이때는 꼬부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야겠죠? 그때 이렇게 내려 빠져서 흑이 전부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